네, 이 앞에 여러 음식이 놓여 있는데요.
네.
이 중 하버드 대학교가 제안한 먹으면 살이 빠지는 식품이 하나가 있습니다.
어.
뭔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아, 나는 요 두 번째인 저지방 요구르트. 왜냐하면 이게 지방도 적은 데다가 유산균이잖아요.
음.
배에 들어가면은 이게 막 장내 유익균이 돼가지고 쑥쑥 빼들 것 같아 이게.
오, 유익균.
어, 장내 유익균의 최고. 어.
아, 저는 블루베리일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얼마 전에 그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엄정화 언니 개인 에스엔에스를 봤는데 언니가 이 다이어트 저녁 식단을 공개했는데 달걀하고 치즈를 먹으면서 블루베리를 함께 이렇게 먹더라고요.
네. 네.
저거는 많이 단데?
블루베리가 근데 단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굉장히 슈퍼푸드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저는 블루베리일 것 같아요.
블루베리.
자, 이제 정답을 공개하겠습니다. 송재현 선생님, 하버드 대학교 연구진들이 뽑은 먹으면 살이 쭉 빠지는 식품은 무엇일까요?
네, 그것은 바로
하버드 대학교가 제안한 뱃살 빠지는 식품의 정체는?
블루베리.
어머!
오!
블루베리.
어머!
오!
제가 뭐 괜히 전문가는 아니죠.
네.
예, 예.
네, 하버드 대학교 연구진들이 약 십삼만 명 이상의 성인 남녀를 식단 자료를 분석해서 과일과 채소 섭취가 체중 변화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연구한 논문이 있었습니다.
음. 네.
자, 그 결과 채소보다도 더 다이어트에 긍정적인 효과를 보이는 과일들도 있었거든요. 그 과일 중에 가장 독보적인 것이 바로 블루베리가 가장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식품으로 꼽혔습니다.
와, 이게 채, 채소보다요?
특히 네, 특히 한 줌 이상 섭취하면 영 점 칠 그램 이상의 체중 감량 효과를 나타낸다고 합니다.
아, 블루베리 맛있는데.
세상에.
응.
맛있는데 살 빠진다고?
근데 블루베리를 먹어보시면 알겠지만 단 것 같지만 또 달지가 않아요. 이게 블루베리 백 그램당 당이 한 사 그램 정도밖에 들어있지가 않거든요.
그쵸. 아.
그래서 당은 좀 적고요.
네.
그보다도 더 중요한 성분이 있습니다. 바로 블루베리에 함유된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네, 이 성분은 바로 아디포넥틴이라는 호르몬 분비를 촉진해서 체지방 감소에 도움이 됩니다. 저희들이 음식을 먹으면 인슐린이라는 게 분비가 되거든요.
네.
그래서 그거 포도당을 지방으로 바꿔버리고 지방을 지방세포에 저장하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음.
금식을 하게 되면 바로 아디포넥틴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서 지방세포에서 지방을 더 분해를 촉진하게 되고요. 이 지방들이 근육에 가서 에너지를 생산하는 일들을 하게 됩니다. 바로 이렇게 해서 체지방이 분해가 되는 거죠. 그런데 블루베리 속에 있는 안토시아닌이 바로 이 아디포넥틴 호르몬 분비를 촉진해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세상에. 아니 근데 그러면은 저지방 요구르트나 지금 뭐 몸에 좋은 완두콩, 뭐 이런 감자, 망고 이거는 다이어트에 도움이 안 되는 건가요?
감자.
네, 아쉽게도 도움이 안 됩니다.
아이고.
예. 이게 채소라면 다 살 빼는데 도움이 된다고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음.
그 하버드 대학에서 연구진들이 채소 중에도 오히려 살을 찌우는 채소가 있는데 대표적인 것이 감자하고 완두콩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네.
감자도 삶아놓으면 얼마나 맛있다고
감자.
아,
아유,
그거를.
간식인데 그거 그냥 간
맛있죠.
그거를 바삭바삭 먹어봐요.
차가워도 맛있고 뜨거워도 맛있고.
어.
감자 금방 쪄가지고 거기다 설탕 뿌려 먹어 얼마나 맛있게요.
음.
소금 찍어도 맛있어요.
정말.
이 이유는 혈당을 빠르게 올리기 때문인데 요 두 가지 특징을 저도 자세히 보니까 녹말이 많은 채소예요. 그러니까 녹말 성분이 많은 채소는 당을 빨리 올릴 수 있겠구나. 그래서 채소라서 막 먹으면 안 된다. 그러면 인슐린을 너무 많이 소비하기 때문에 오히려 그 당을 지방으로 저장하게끔 되기 때문에 오히려 살이 뱃살이 더 찔 수도 있겠구나. 이런 문제가 이제 있을 수 있겠고요. 그리고 우리가 감자랑 완두콩을 먹을 때 주식으로 먹지 않고 반찬처럼 채소로 해서 먹는 거는 굉장히 위험한 일이다.
네.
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니, 오늘 저는 정말 놀라웠던 게 정말 다이어트 하면 저는 무조건 채소, 무조건 채소 요것만 생각했었는데 채소보다 블루베리가 엄청 좋다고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앞으로 블루베리를 잘 챙겨 먹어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블루베리도 먹는 방법을 달리하면 뱃살 잡는데 더 도움이 된다고 하거든요. 어떻게 먹어야지 뱃살을 빼는데 더 효과적일까요?
네, 블루베리만도 효과가 있긴 하지만 바로 여기에 십자화과 채소하고 좋은 지방을 더해서 먹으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음.
그래서 제가 블루베리에 십자화과 채소 중에 좋은 지방을 곁들이는 항염 녹즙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음.
자, 항염 녹즙 이게 뭡니까?
네, 내장 지방은 염증을 일으키지만 또한 지방 독소도 저장하고 있는 바로 저장소가 됩니다.
어.
여기서 이 독소들이 계속 나오게 되면 염증이 훨씬 심해지게 되고 내장 지방도 더 심해지는 거죠.
그렇죠.
네.
바로 이 독소를 해결해야지만 내장 지방을 뺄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우리 몸에서 독소를 해독하는 기관이 어딜까요?
간.
그렇죠. 바로 간입니다. 그래서 이 항염 녹즙은 바로 간 기능을, 즉 간의 해독 능력을 촉진해서 그 독소를 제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
아.
자, 그럼 오늘 들어가는 재료들은 어떤 거죠?
네, 재료를 소개하는데요. 바로 그 십자화과 채소 중에 양배추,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블루베리, 좋은 지방 올리브유입니다.
음.
그리고 물 백 씨씨, 레몬즙을 첨가했습니다.
어. 그런데 선생님, 이 양배추를 그 특별히 넣는 이유가 있을까요?
네, 저희가 지금 블루베리는 안토시아닌 때문에 좋은 효과를 발휘한다고 했잖아요.
네.
이 십자화과 채소인 양배추에는 바로 글루코시노레이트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간에서 해독을 담당하는 효소를 증가시켜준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즉 간에 쌓인 독소를 잘 해독할 수 있고요. 양배추는 하기 전에 살짝 데치는 것이 좋습니다. 약 삼 분 정도 데치게 되는데요.
음.
데치는 이유는 뭐냐면 여기에도 독소가 있어요. 그 독소를 조금 더 절감할 수 있고요. 또한 이 데치고 나면은 식감도 좋아지고 소화도 좀 더 쉬워지는 거죠.
아, 그렇죠. 음.
그래서 데친 양배추를 첨가를 하고요.
네.
그 다음에 블루베리 한 줌 정도의 양을 같이 첨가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잘 이렇게 갈려지기 위해서 물을 백 씨씨 정도 붓게 됩니다.
네네.
혹시 기호에 따라서 물 대신에 다른 것을 첨가해도 괜찮습니다.
아.
음.
자, 그리고 레몬즙입니다.
음.
마지막에 올리브유를 첨가합니다.
올리브유.
방금 저희들이 올리브유를 첨가했는데 해독된 독소가 아직 지용성이거든요. 어디로 배출이 되냐면 바로 담즙으로 배출이 돼요.
음.
그래서 지방을 첨가해주게 되면 담즙으로 독소들이 잘 나오게 되는 거예요.
아.
그리고 레몬즙의 효과는 뭐냐면 바로 우리가 산성화되어 있는 몸을 알칼리화 시켜줄 수 있고요. 또한 담즙 생성도 촉진이 된다고 합니다.
음.
과학이네요, 과학.
아, 이게.
아, 진짜.
어.
이렇게 첨가한 것을 그대로 놓고 네, 이렇게
아, 이러면 다 된 거예요?
진짜 간단하네요.
잘 갈아주시고
어. 되게 간단하네요, 레시피는.
진짜 간단해요.
우와.
어머, 예뻐라.
와, 섹시.
독소를 배출해 뱃살 감소에 도움되는 항염 녹즙 완성.
자, 이렇게 해서 항염 녹즙 완성되었는데요. 한번 먹어볼까요?
네.
그럴까요?
네.
자, 처음 먹어보는데.
음.
어, 상큼하네요.
어.
음.
와, 말 안 하면 양배추 들어갔다고 모르겠는데요?
그러니까요. 이게 왜 이게
근데 새콤 새콤
음.
새콤 새콤하고 그렇긴 한데 근데 약간
새콤한데? 달진 않아, 그죠?
네.
고소한 거는 올리브 아, 되게
올리브 오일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와.
고소하네요. 생각보다.
자, 여기서 주의할 거는 레몬즙이나 식초가 들어가게 됐을 때 위가 약하신 분들은 좀 쓰리다고 느낄 수도 있거든요. 그럴 때는 양배추 양을 조금 더 증가하시면 괜찮고요. 오히려 그 식초나 레몬즙 양을 좀 줄이셔도 괜찮습니다.
아.
음.
항염 녹즙 드시고 뱃살은 물론 속에 있는 내장 지방까지 탈탈 태워버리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탈탈 탈탈 탈탈.